현인의 기억, 귤꽃 향내음으로 이어지다. 이 사업은 귤림서원의 위패로 모신 다섯 현인들에 대한 선비의 기본 덕목을 알아보고 옛 현인들의 삶을 기억하며 그 의미를 되새겨 미래를 향하는 현대인들에게 이어지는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청주시 신항서원과 제주 귤림서원에 함께 모신 김정, 손인수 현인, 송시열 신도비를 통해서 폭넓은 역사 문화적 가치를 공유하게 됩니다.
평생 이제 외길 한 58.
출입을 한 5년 이상 하고 있지만 오늘처럼 이제 성대한 자리를 마련되기는 처음입니다. 그만
고유례라는 것이 경사스러운 일을 선현들에게 알리는 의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 사업으로 전통음악회인 귤꽃 향내음으로 이어지다가 4월 20일 제주성지 잔디마당 제이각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제주성지와 오현단 인근 동문 재래시장과 연계하여 개최되는 고풍적인 전통문화음악회를 비롯 향음주례 체연, 외국인 대상 전통성년식, 한국 전통문화 홍보, 전통민속공연,
26일 귤림서원 향교서원 활용 사업 개시 고유례를 봉행하겠습니다.
귤림서원 전통문화강좌, 유복 성독체험, 오현시 해설, 인근 유적지 방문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고유례 찬인이 헌과 입 제위자 개재배.
우리 귤림서원 사업을 하는데 처음과 끝은 그 귤림서원에 모신 오현 선생들 앞에서, 그리고 제주 그 현인들을 모신 향현사 두 분 앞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제를 올리는 것을 분향회라고 합니다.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 지난 4일날 요거 시작해서 11월까지 봉행하는 거구나, 예.
네. 11월 달에 끝날 거니까. 예.
예, 보니까 뭐 유복 입는 거라든지 성독 체험,
예, 여러 가지 뭐 사업을 할 것.
전통 성년식, 성독 체험은 어떤 건가요?
예.
진호
성인이 말씀들을 이제 듣고 써보는 그런 내용으로 아마 이루어질 겁니다.
영신 비폴
미풍양속,
예.
가민인 번과
그런 뭐 일종의 고유례도 미풍양속이죠.
아,
사라져가는 일반인들이 접하기 어려운 것들, 성인식이라든가
예.
기원
예.
이런 것들도 이제 하고, 다음에 뭐 한시짓기,
4357년 세차 갑진
아, 한시집기도 있구나.
예,
2월 계유사
예.
그런 것들을
26일 무술 귤림서원
다른 데서 경험하기 어려운 것들을
예.
원장 김영태 진행 김경수.
옛날 서원에서 했었음직한 것들을 찾아서 이제 일반 시민들과 외국인들 대상으로 하는 거죠.
아. 그냥 옛 것들을 이제 현대인들에게 이제 그 소개하고 알리는 사업이겠네.
그렇죠. 온고지신의 어떤 그 지혜를
아, 예, 원고 주신.
생활을 여기서 엿볼 수 있는 거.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